봄, 여름, 가을, 겨울 까꿍까꿍 우리 모두 즐겁게 까꿍까꿍 친구들 모두 모여 까꿍까꿍 까꿍까꿍 행복해. 까꿍TV.
안녕 까꿍이들. 오늘은 여름이네 집을 놀러 갈 거야. 여름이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는데 여름이가 좋아할까? 그럼 까꿍이들, 우리 같이 여름이 집으로 가볼까? 슝슝!
어서와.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실례합니다. 와, 여름이를 닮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집이네.
고마워. 어? 손에 든 건 뭐야?
<laughs> 이건 짠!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워. 선물이야.
우와, 화분이네. 겨울아, 고마워.
식목일을 기념해서 준비해봤어. 근데 이건 평범한 화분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어.
비밀이라고?
이 화분의 비밀은 바로 <laughs> 이거야. 자, 아 해봐.
흙을 먹으라고?
<laughs> 맛있지? 이 화분은 사실 만우절 기념 특별한 화분 케이크야.
식목일만 생각하느라 만우절을 생각 못했네. <laughs>
만우절과 식목일 특별 이벤트 성공!
화분 케이크를 만들어 친구들을 놀래켜 볼까요?
자, 지금부터 여름이를 놀래켰던 화분 케이크를 만드는 과정을 여름이와 함께 보여줄게. 부모님과 함께하면 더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어.
오늘의 재료는 화분, 케이크 시트, 시럽, 생크림, 오레오 과자, 지렁이 젤리, 돌 모양 초콜릿, 식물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
그보다 잠깐! 음식을 만지기 전 손을 깨끗이 씻어야지.
맞아! 재료를 준비하고 아직 손을 씻지 못한 친구들은 나랑 같이 손 씻으러 가자.
그럼 손도 씻고 왔겠다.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해볼까?
미리 깨끗이 씻어 말려둔 화분에 케이크 시트를 크기에 맞춰 3등분으로 나눠줘. 케이크를 자를 땐 부모님의 도움을 받거나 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
오레오 과자의 크림과 과자 부분을 분리해줘. 크림은 따로 모아두고 과자는 봉지에 담아 부셔줘. 이때 봉지가 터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모아둔 오레오 크림에 생크림을 잘 섞어서 준비해줘. 만약 생크림이 없다면 딸기잼이나 크림치즈 등 집에 있는 재료로 준비해도 오케이.
화분에 케이크 시트를 한 장 깔고 시럽을 발라줘. 시럽은 빵을 촉촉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
시럽을 바른 케이크 시트에 아까 준비한 크림을 예쁘게 발라줘.
빵, 크림, 빵, 크림 순으로 발라야 해. 3층은 맨 윗부분으로 우리 눈에 보이는 곳이니까 생크림을 더 꼼꼼히 발라주자.
드디어 데코 시간! 우리가 제일 기다려왔던 순간이지. 부셔놓은 오레오 과자와 지렁이 젤리, 돌 모양 초콜릿으로 자유롭게 너만의 케이크를 꾸며봐.
마지막으로 미리 준비해놓은 식물을 케이크에 꽂아준다면 감쪽 같은 화분 케이크 완성!
자, 그럼 완성 작품을 살펴보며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우와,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였구나. 신기하다.
맞아. 같이 만들어보니까 더 재밌었어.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나도 오늘 너랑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어. 다음에 또 놀자.
좋아.
식목일과 만우절에 어울리는 화분 케이크 만들기. 오늘의 미션 완료!
오늘은 식목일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까꿍이들, 오늘 화분 케이크 만들기 어땠어? 즐거웠어? <laughs> 나도 까꿍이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웠어. 저번 주 예고편에서 겨울이가 낸 퀴즈의 정답을 공개하려고 해. 이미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4월 5일은 바로 식목일이야. 까꿍이들은 식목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 여름이가 한 번 더 설명해줄게. 식목일은 나무를 심어서 식물에 대한 사랑을 키우고 자연을 보호하기 위한 기념일이야. 그럼 왜 4월 5일일까? 그건 바로 1년 12달을 반으로 나눈 24절기의 하나인 청명 무렵이 나무 심기 적합하다고 해. 오늘은 식목일이 무엇인지 여름이랑 함께 알아봤어. 그럼 까꿍이들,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놀이를 가지고 돌아올게. 안녕!
우리 요정들은
친구들의 관심과 사랑, 우정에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
오늘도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